여러분은 이 둘 중에 어느 게 정품이고 어느 게 가품인지 아시겠습니까? Sup everybody, 안녕하십니까. 채널 스멀샵의 천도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바로 요놈입니다. 어떻게 이게 뭔지 아시겠어요? 얼핏 보면은 에어팟처럼 생겼죠? 조금 다릅니다. 에어팟과 똑같이 생긴 너드팟입니다. 에어팟이라고 하면은 이어폰계의 한 획을 그은 제품입니다. 처음 나왔을 때만 하더라도 콩나물처럼 생겼다 해가지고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놀렸어요. 저런 거 누가 쓰고 댕기냐, 못생겼다, 동양인의 얼굴에 맞지 않는다, 원빈이 껴도 이상한다 등등의 굉장히 많은 얘기가 있었지만 지금은 길거리에 나가서 보면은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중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모델 중에 한 개가 바로 애플의 에어팟일 거예요. 근데 이 너드팟은 그 에어팟의 모양을 그대로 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착용샷도 똑같아요. 어때요? 이 모습만 보고 이게 에어팟인지 너드팟인지 구별이 가시나요? 아마 애플 정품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이 모습만 봐서는 절대 구분을 하지 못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은 둘 중에 어느 게 에어팟이고 어느 게 너드팟인지 구별이 가십니까? 왼쪽이 에어팟, 오른쪽이 너드팟입니다. Contour 자체는 완벽하게 똑같고 단지 다른 부분은 요 외곽 부분, 요쪽 부분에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은 스피커 같은 게 있던데 요건 그렇게 민자로 돼 있어요. 요건 요렇게 민자로 되어 있는 요 부분만 다르고 이 모양 자체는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꼽고 있으면 이게 에어팟인지 너드팟인지 구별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착용감 하나는 뭐 어디 가서 꿀리지가 않습니다. 에어팟 착용감 좋다는 소리는 다들 들어보셨죠? 실제로 저도 껴보니까 굉장히 착용감이 좋아요. 뭐 비슷한 모양의 다른 이어폰 리뷰도 한 적이 있는데 그 이어폰에 비해서 착용감 자체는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바깥쪽 부분도 마이크 위치가 살짝 다르긴 한데 1m 밖에서 봤을 때는 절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에어팟의 케이스와 똑같은 contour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시중에 나와 있는 에어팟 케이스들을 그대로 같이 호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미 에어팟을 위해서 만들어져 있는 많은 아이템을 그냥 갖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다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에어팟의 완벽한 오마주 제품이다 보니까 그것만이 장점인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는데 소리도 의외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한국에서 만든 이어폰들은 대부분 우퍼를 굉장히 강화하잖아요. 요것도 그런 중저음의 꽝꽝거리는 소리를 굉장히 boosting한 느낌이었습니다. 해상력 같은 경우에도 에어팟처럼 깔끔하게 좋진 않았어요. 그냥 조금 악기 소리나 이런 것들이 좀 뭉그러지는 느낌이 있었지만 5만원대의 저가 이어폰들과 비교했을 때는 그렇게 나쁜 소리는 절대 아니었습니다. 정말 귀가 민감한 분들이 아니시라면 이걸 썼을 때 그렇게 기분 나쁘다는 느낌은 받지 않으실 거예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채널을 쭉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애플 제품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 감성의 외형을 그대로 뺏긴 제품을 한번 써보니까 왜 사람들이 애플 애플 하는지 조금 이해가 되더라고요.
근데 정말 하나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 게 플레이 시간이 너무 짧습니다. 딱 3시간. 3시간이 지나니까 배터리가 부족하다는 안내가 들려왔습니다. 에어팟 같은 경우에도 4시간 반, 4시간 이렇게 지원이 되고 있고, 같은 가격대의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뭐 5시간 정도는 다 제공이 되고 있는데 3시간은 조금 작았습니다. 요거는 조금 단점인 것 같아요. 대신 케이스에서 충전을 바로바로 할 수가 있고 C타입으로 범용성 높게 충전을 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리고 요 자체가 무선 충전 지원이 돼요. 이어폰이 가지고 있는 단점인 플레이 시간 3시간을 요 케이스의 장점으로 보완할 수가 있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애플의 감성을 합리적으로 느껴보고 싶은 분들은 아래 더보기란에서 너드팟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이 스멀샵의 다른 영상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